자, 이제 새해가 밝았죠? 어, 날짜 순으로 오늘 큐알티 치고 올라와서 큐알티 정리하고요. 핑거스토리가 툭 치고 올라왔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예, 정리해봄직합니다. 그래서 매도 처리를 하고요. 어디 다른 종목들도 어, 환율 한번 볼까? 야, 환율 올라가네 살살. 예. 환율도 살살 올라가고, 자, 음, 나머지 부분도 조금씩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환율이 이제 올라간다는 걸 느껴지지? 예. 지금 그거 알아요, 여러분? 우리나라 지금 앞으로 원화 못 쓴다 이거. 응? 뭐, 원화를 쓸 수가 없어. 지금 달러 기반으로 전부 다 전환하고 있어요. 그거 빨리 눈치채야 돼. 예. 예. 달러 기반으로 해서 최근에 그 비씨카드하고 저기 협력한 게 하나 있어. 은행 패싱하고요. 예. 그 뭐지? 디지털 어, 비자카드하고 어, 뭐 계속 오고 있어. 어, 유에스디씨 국내 결제 실증 협력 중이라고 이렇게 나오잖아. 예. 비씨카드하고 코인, 코인. 그러니까 달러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은행을 패싱해 버렸어. 그러면은 우리나라 달러가 어, 우리나라 원화가 어떻게 되겠어? 앞으로 점점 힘들어집니다. 예. 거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아, 지금 환율이 어떻게 천사백사십이 원 이렇게 돼 있는데 앞으로라도 달러 기반으로 가야 된다. 원화는 쓰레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 꼭 당장은 아니지만 여러분 점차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나라 돈이 썩고 있다. 그 정도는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 더 다루고 있으면은 멤버십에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찬찬히 지켜봅시다. 네.